할렐루야! 성경 읽도록 할수 있다. 오늘은 5월 15일 스승의 날 목요일입니다. 오늘은 역대상 11장에서 12장, 13장, 14장까지 읽도록 하겠습니다. 11장 1절입니다. 온 이스라엘이 헤브론에 모여 다윗을 보고 이르되 우리는 왕에 가까운 혈족이니이다. 전에 곧 사울이 왕이 되었을 때에도 이스라엘을 거느리고 취급하게 한 자가 왕이시었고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도 왕에게 말씀하시기를 네가 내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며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가 되리라 하셨나이다 하니라 이에 이스라엘 모든 장로가 헤브론에, 헤브론에 있는 왕에게로 나가니 아 헤브론에서 다윗이 그들과 여호와 변약을 맺으며 그들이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으니 여호와께서 사무엘을 통하여 전하신 말씀대로 되었더라. 다윗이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예루살렘 곳 여부스에 이르니 여부스 땅의 주민들이 거기에 거주하였더라. 여부스 원주민이 다윗에게 이르기를 네가 이르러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나 다윗이 시온산성을 빼앗았으니 이는 다윗성이더라. 다윗이리 되 먼저 여부스 사람을 지는 자는 우두머리와 주역간으로 사물이라 하였더니 스루야 의 아들 요압이 먼저 올라갔으므로 우두머리가 되었고 다윗이 그 산성에 살았으므로 무리가 다윗성이라 불렀으며 다윗이 밀로에서부터 두루 성을 쌓고 그 성의 나머지는 요압이 중수하였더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함께 계시니 다윗이 점점 강성하여 가니라. 다윗에게는 다윗에게 있는 용사의 우두머리는 이러하니라. 이 사람들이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다윗을 힘껏 도와 나라를 얻게 하고 그를 세워 왕으로 삼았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대하여 이르신 말씀대로 함이었더라. 다윗에게 있는 용사의 수요가 이러하니라 학 몬사람의 아들 야수보암은 30명의 우두을이라 그가 창을 들어 한꺼번에 300명을 죽였고 그 다음은 아호와사람 도도의 아들 엘라아사린의 세 용사 중 하나이라 그가 바스담밈에서 다윗과 함께 있었더니 블레셋 사람들이 그곳에 모여와서 진니 거기에 보리가 많이 난 밭이 있더라 백성들이 블레셋 사람들 앞에서 도망하되 그가 그밭 가운데에 서서 그 밭을 보아여 블레셋 사람을 죽였으니 여호와께서 큰 구원으로 구원하심이었더라. 삼십 우두머리 중세 사람이 바위로 내려가서 아들남 굴다이에에 이를 때에 블레셋 군대가 르바임 골짜기에 진쳤더라 그때 다이슨 산성에 있고 블레셋 사람들의 진영은 베들레헴에 있는지라. 다윗이 갈망하여 이르되 베들레헴 성문 곁 우물물을 누가에게 마시게 할꼬하며 이세 사람이 불레세 사람들의 군대를 돌파하고 지나가서 베들레헴 성문 곁 우물물을 길어 가지고 다윗에게로 왔으나 다윗이 마시기를 기뻐하지 아니하고 그 물을 여호와께 부어 드리고. 이르되 내 하나님이여 내가 결단코 이런 일을 하지 아니하리다 이 생명을 돌아보지 아니하고 갔던 이 사람들의 피가 어찌 마시리까 하고 그들이 자기 생명도 돌보지 아니하고 이것을 가져왔으므로 그것을 마시기를 원하지 아니하니라 세 용사가 이런 일을 행 하였더라 요압이아우아비세는그세명중 우두머리라 그가 창을 휘둘러 300명을 죽이고 그세명 가운데의 이름을 얻었으니 그는 둘째 세명 가운데 가장 뛰어난 그들의 우두머리가 되었으나 첫째 세명에게는 미치지 못하니라 갑수의 용사의 손자 여호야다의 아들 분구나야는 용감한 사람이라 그가 모합 아리엘의 아들 둘을 죽였고 또 눈을 떼에 함정에 내려가서 사자 한 마리를 죽였으며 또 키가 큰 애굽 사람을 죽였는데 그 사람이 키가 다섯 귀빗이요 그 손에 든 창이 벳을제 같았으나 그가 막대기를 가지고 내려갔어요 그 애굽 사람의 손에서 창을 빼앗아 그 창으로 죽였더라. 여호야다야들 분야야가 이런 일을 행하였으므로 제 용사 중에 이름을 얻고 삼십 명 중에서는 뛰어나나 첫 제시 사람에게는 미치지 못하니라 다윗이 그를 세워 시대장을 삼았더라. 또 군사 중에 큰 용사는 요압아우 아사헬과 베들레헴 사람 도도의 아들 엘하난과 하롤 사람 사목과 불론 사람 헬레스와 두고아 사람 이켓스와 아들 이라와 아나돗 사람 아비에셀과 우사 사람 십부개와 아호와 사람 일레와 드도바 사람 마아레와 드도바 사람 바나야 아들 헬렉과 베나민 자손에 속한 기와 사람 니베의 아들 이데와 비라돈 사람 분하야와 가스 시액가에 사는 우레와 아르바 사람 아비엘과 바하룸사람 아스마이과 사알본사람 엘리아바와 기손사람 하셈의 아들들과 아랄사람 사계의 아들 류나담과 히랄사람 사가리아들 아이암과 우레아들 엘리발과 무게라사람 테벨과 불론사람 아이야와 갈멜사람 에스로와 에스베의 아들 라아레와 라아레와 다단의아우 요엘과 하거리 아들 미팔과 암몬 사람 셀레과 스루아의 아들 요압의 무기가 무기 잡은 자 베롯 사람 나하레와 이델 사람 이라와 이델 사람 가렙과 헷 사람 우리아와 알레의 아들 사박과 르벤 자손 시사의 아들 곧 르벤 자손의 우두머리 아지나와 그 추종자 삼0 명과 마가야 아들 하난과 미덴 사람 요사밧과 아스드라 사람 우시아와 아로엘 사람 호담의 아들 사마와 여이엘과 시므리 아들 여디아엘과 그의 아우디스 사람 요하와 마하이 사람 엘리엘과 엘라 아메 아들 여리베와 요사 이아와 모압 사람 이드마와 엘리엘과 오백과 무소바 사람 야아시엘 이더라. 1 2장1절 다윗이 기스야들 사울로 말미암아 시글락에 숨어 있을 때에 그에게 와서 싸움을 도운 용사 중에 뛴 자가 있었으니 그들은 활을 가지며 좌우 손을 놀려 물매도 던지며 화살도 쏘는 자요. 베나민 지파 사울의 동족인데 그 이름은 이러하니라 그 우두머리는 아히에셀이요 다음은 요아스이니 기바 사람 스마야의 두 아들이요 또 아스마야의 아들 요시엘과 벨렉과 또 브라가와 아나돗 사람 에호와 기본 사람 곧 삼십 명 중에 용사요 삼십 명의 우두머리가 된 이스마야이며 또 에르미야와 야하시엘과 요하남과 그들의 사람 요사박과 엘루세와 여리목과 브라야 브리아리아와 스마레와 아룹사람 스바디아와 코라사람들 엘가나와 이시야와 아사렐과 요해시엘과 야소 보암이며 그들 사람 요로하미 아들 요엘라와 스바댜더라. 그 사람 중에서 광야에 있는 요새를로 다윗에게 돌아온자가 있었으니 다 용사요 싸움에 익숙하여 방패와 창을 능히 쓰는 자라 그의 얼굴은 사자 같고 빠르기는 산의 사슴 같으니 그 오두머리에는 에셀이요 둘째는 오바다요 셋째는 엘리압이요 넷째는 미스만나요 다섯째는 에레미아요. 여섯째는 아떼 일곱째는 엘리 에리요. 여덟째는 요한아요. 아홉째는 엘사바시요. 열째는 에레미아요. 열한째는 막반네라. 이가짜스님 군대 지휘관이 되어 그 작은 자는 벽부장이요. 그큰 자는 천부장이더니. 정월에 요단강물이 모두 언덕이 넘칠때에이무리가 강물을 건너서 골짜기에 있는 모든 자에게로 동서로 도망하게 하였더라. 베나민과 유다 자손 중에서 요새에 이르러 다윗에게 나오에 다윗이 나가서 마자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만일 너희가 평화로이 내게 와서 나를 돕고자 하면 내 마음이 너희 마음과 하나가 되리니와 만일 너희가 나를 속여내 대적에게 넘기고자 하면 내 손에 불의함이 없으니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이 감찰하시고 청망하시기를 원하노라 하며 그때 성령이 삼십 명의 우두머리 아마새를 감싸시니 이르되 다이시오 우리가 당신에게 속하겠고 이시의 아들이 우리가 당신과 함께 있으니 청하건대 평안하소서 당신도 평안하고 당신을 돕는 자에게도 평안이 있을지니 이제는 당신의 하나님이 당신을 도우심이니 다지라 다윗이 그들을 받아주어 군대의 지휘관을 삼았더라. 다윗이 전에 블레셋 사람들과 함께 가서 사울을 지뢰할 때에 문하세에 집파에서 두번 사람이 다윗에게 돌아왔으니 다윗 등이 블레셋 사람들을 돕지 못하였음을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이 서로 언어하고 보내매 이르기를 그가 그의 왕 사울에게로 돌아가리니. 우리의 머리가 위태할까 하노라 함이라. 다윗이 시글락으로 갈 때에 므나의 집바에서 그의 뒤로 돌아온 자는 아드나와 요사밧과 여디아엘과 미가엘과 요사밧과 엘리호와 실르대인이 다 므나쎄의 천부장이라. 이 무리가 다윗을 노와 도둑 때를 쳤으니 그들은 다큰 용사요 군대 지휘관이 됨이었더라 그때 사람이 날마다 다윗의 교로 돌아와서 돕고자 하에큰 군대를 이루어 하나님의 군대와 같았더라. 싸움을 준비한 군대 지휘관들이 에브로네일로 다윗의 교로 나와서 여호와의 말씀대로 사울의 나라를 그에게 돌리고자 하였으니 그 수효가 이러하였더라. 유다 자손 중에서 방패와 창을 들고 싸움에 준비한자가 6,800명이요 시몬 자손 중에서 싸움을 하는 큰 용사가 7,000명이요 레이 자손 중에서 4,600명이요 아론의 집 우드머리 여호야다와 그와 함께 있는 자가 3,700명이요 또 젊은 용사 사독과 그의 가문의 지혜관이 22명이요 베나멘 자손곧 사울의 동족은 아직도 태반이나 사울의 집을 따르나 그 중에서 나온 자가 3,000명이요. 에브라임 자손 중에서 가족으로 유명한 큰 용사가 2만 800명이요. 문화세 반지파 중에서 반지파 중에 이름이 기록된 자로서 와서 다이을 세워 왕으로 사으려하는 자가 1만 8,000명이요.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시세를 알고 이스라엘이 마땅히 행할 것을 아는 우두머리가 200명이니 그들은 그 모든 형제를 통솔하는 자이며 스불론 중에서 모든 무기를 가지고 전열을 갖추고 두 마음을 품지 않냐고 등이 진영이 나아가서 싸움을 잘하는 자가 5만 명이요 납달리 중에서 지혜관 천명과 방패와 창을 가지고 따르는 자가 3만 7천명이요 <laughs> 단자손 중에서 싸움을 잘하는 자가 2만 8천 6백명이요 아셀 중에서 등이 진영에 나가서 싸움을 잘하는 자가 4만 명이요 요단 접편두 변자손과 가짜손과 문나세반지파 중에서 모든 무기를 가지고 등이 싸우는 자가 12만 명이었더라 이 모든 군사가 전열을 갖추고 다 성심으로 헤브론에 이르러 다윗을 온 이스라엘 왕으로 삼고자 하고 또 이스라엘의 남은 자도 다 한마음으로 다윗을 왕으로 삼고자 하여 무리가 거기서 다윗과 함께 사흘을 지내며 먹고 마셨으니 이는 그들의 형제가 이미 식물을 준비하였음이며. 또 그들의 근처에 있는 자로부터 이삭을과 스블론과 납달레까지도 나귀와 낙타와 노새와 소에다 음식을 많이 실어왔으니 곧 밀가루 과자와 무화과 과자와 건포도와 포도주와 기름이요 소와 양도 많이 가져왔으니 이는 이스라엘 가운데에 기쁨이 있음이었더라. 1 3장1절 다윗이 천부장과 백부장 곧 모든 지휘관과 더불어 의논하고 다시 이스라엘 온 애중의 이르되만 일러이가 좋게 여기고 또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로 말며 미 맞으면 우리가 이스라엘 온 땅에 남아있는 우리 형제와 또 초원이 딸린 성읍에 사는 제사장과 네 사람에게 전령을 보내 그들을 우리에게로 모이게 하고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괴를 우리에게로 옮겨오자 사울 때에는 우리가 귀의 앞에서 묻지 아니하였느니라 하매 묵백성이 눈이 이 일을 좋게 여김으로 온 해중이 그대로 행하겠다 한지라 이에 다윗이 애굽의 시홀 시내에서부터 하마 어기까지 온 이스라엘 불러모으고 기란 여아렘에서부터 하나님의 궤를 어 오고자 할세. 다윗이 온 이스라엘을 거느리고 바 말라고 유다에 속한 기란 여아림에 올라가서 여호와 하나님의 궤를 오려하니 이는 여호와께서도 두 그룹 사이에 계심으로 그러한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았더라 하나님의 궤를 새 수레에 싣고 아비나답의 집에서 나오는데 우사와 아히오는 수레를 몰며 다윗과 이스라엘 온 무리는 하나님 앞에서 힘을 다하여 뛰놀며 노래하며. 수금과 비파와 소고와 재금과 나팔로 연주하니라 기도네 타장마당에 일어나서는 소들이 뛰므로 우사가 손을 펴서 괴를 붙들었더니 우사가 손을 펴서 괴를 붙듬으로 말미암아 여와께서 호 진노하사 치심에 그가 거기 하나님 앞에서 죽으니라 여와께서 호 우사의 몸을 지지셨으므로 다이시인 윗 와여 그곳을 에레스 우사라 버리니 그 이름이 오늘까지 이르니라 그 날에 다윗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이르되 내가 어떻게 하나님의 궤를 내 곳으로 오게 하려 하고 다윗이 궤를 옮겨 자기가 있는 다이성으로메어들이지 못하고 그 대신 가드 사람 오벳 에돔의 집으로 메어 가니라 하나님의 궤가 오벳 에돔의 집에서 그의 가족과 함께 석달을 있으니라 여호와께서 오데메돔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의 복을 내리셨더라. 1 4장1절 두로왕 히람이 다윗에게 자신들과 백향목과 석수와 목수를 보내 그의 궁전을 건축하게 하였더라. 다시 여호와께서 자기를 이스라엘 왕으로 사무신주를 깨달았으니 이는 그의 백성 이스라엘 위하여 그의 나라가 높이 들림을 받았음을 알미었더라 다윗이 예루살렘에서 또 아내들을 맞아 다윗이 다시 아들들과 딸들을 낳았으니 예루살렘에서 난 아들들의 이름은 사무아바 소밥과 나단과 솔로몬과 이팔과 엘리스와 엘벨렉과 로가와 네멕과 야비야와 엘리사마와 부엘 레다와 엘리 벨렛이었더라. 다윗이 기름을 부어 온 이스라엘 왕이 되었다 함을 블레셋 사람들이 듣고 모든 블레셋 사람들이 다윗을 찾으러 올라오며 다윗이 듣고 대항하려 나갔으나 <laughs> 블레셋 사람들이 이미 이르러 르바임 골짜기로 쳐들어 온지라. 다이시 하나님께 물어 이르되, 내가 불리세 사람들을 치리 치러 올라가리까, 이 주께서 그들을 내 손에 넘기시나이까 하니, 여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올라가라, 내가 그들을 네 손에 넘기리라 하신지라. 이에 무리가 바발불라심으로 올라갔더니, 다이시 거기서 그들을 치고 다이시 이르되, 하나님이 물을 쪼문같이내 손으로 내 세적을 흩뜨셨다 함으로 그곳 이름을 발보라심이라 부르니라. 불레셋 사람이 그들의 우상을 그곳에 버렸으므로 다윗이 명령하여 불에 살으니라. 불레셋 사람들이 다시 골짜기를 침범한지라. 다윗이 또 하나님께 묻자운데 하나님이 이르시되 마주 올라가지 말고 그들 뒤로 돌아 뽕나무 숲을 맞은 편에서 그들을 기습하되. 뽕나무 꼭대기에 걸음 걷는 소리가 들리거든 곧 나가서 싸우라 너보다 하나님이 앞서 나가서 불레셋 사람들의 군대를 치리라 하신지라 이에 다윗이 하나님의 명령대로 행하여 불레셋 사람들의 군대를 쳐서 기본에서부터 계셀까지 이르렀더니 다시 명세 다윗의 명세 온 세상에 퍼졌고 여호와께서 모든 이방 민족으로 그를 두려워하게 하였, 하셨더라 아멘 올때 수고했습니다 샬롬